마트에 가시면 무조건 이건 네 가지 구매하세요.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식품들이니 꼭 기억해두세요. 첫 번째로 설탕은 반드시 비정제 설탕으로 선택하세요. 왜일까요? 일반 설탕과 달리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이에요. 유기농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정제 과정에서 영양소가 줄어들 수 있으니 꼭 비정제 설탕을 고르세요. 두 번째는 어묵입니다. 어묵을 고를 때는 반드시 어유 함량을 체크하세요. 육십 퍼센트 미만은 절대 안 됩니다. 맛도 영양도 현저히 떨어지거든요. 팔십 퍼센트 이상의 고품질 어묵을 선택하시고 가능하다면 밀가루 없이 어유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만든 프리미엄 제품을 구매하세요. 세 번째, 계란은 끝 번호가 일 번이나 이 번인 것만 골라 담으세요. 이유가 있습니다. 이 계란들은 넓은 축사에서 스트레스 없이 자란 닭이 낳은 거예요. 삼 번, 사 번처럼 좁은 닭장에서 키운 닭의 계란과는 비교도 안 되게 비타민 D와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답니다. 마지막으로 두유. 첨가물 범벅인 두유는 절대 사지 마세요. 요즘은 첨가물을 최소화하고 설탕도 넣지 않은 건강한 두유가 많이 나와 있어요. 반드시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구매하세요. 이 네 가지만큼은 절대 타협하지 마시고